공항에 이제 도착했어요. 비즈니스석은 따로 입국이 되어 있어서 조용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시아나는 일단 타면 이렇게 수건과 엄청 말랑한 베개 그리고 이불 이렇게 주세요. 이탈리아 로마로 갈 거고 12시간 반이 걸린다고 했어요. 이거 보려고요. 미시스 해리스 파리에 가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이 영화 너무너무 재밌고 여행 가기 전에 보면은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면서 좋을 것 같았는데 나도 이렇게 혼자 여행하면서 새로운 사람들하고 만나서 대화도 해보고 경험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일단 이 아시아나를 좋아하는 이유는 와인 리스트가 대한항공에 비해 훨씬 더 다양하고 많아요. 그래서 술을 좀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요. 이거는 스테이크 먹을까 하다가 이걸로 지금은 일단 샴페인으로 식전 주문이고 리즐링 와인이 살짝 달달한 와인인데 제가 좋아하는 종류거든요. 그래서 리즐링으로 하나 시켰어요. 식전 요리가 나왔어요. 다음은 스프도 나왔어요. 고기랑 닭다리 이런 거 시켰어요. 음식 맛이 안 맞아서 말씀드렸더니 스테이크로 변경해 주신다고 하셨고 기다리는 동안에 치즈가 먼저 나왔어요. 스테이크를 또 따로 챙겨주셔가지고 진짜 제대로 식사를 해볼까 봐요. 두 번째로 아시아나는 밥이 진짜 맛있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샌드위치랑 간식으로 시킬 수 있어요. 이 공항에서 내려서 테르미니역 와가지고 이제 숙소 도착했는데 그래도 가격 대비 저 여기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Ancora io ho sentito quando gli italiani fare il nome.
여러분 짜란! 남부에 왔습니다. 진짜 예쁘죠? 여기가 포지타노 맞죠? 레몬 이거 먹어야 돼. 프리인지 모르고 돈을 낼 뻔했네.
여기는 포지타노에 있는 레스토랑을 추천받아서 왔는데 진짜 전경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저 지금 여기서 처음 만난가 친구가 됐는데 혼자 여행을 오셨더라고요. 근데 저랑 스타일이 진짜 완전 달라요. 뭐지? 일단은 취미가 스타일이시라고 하시고 옷 스타일도 우리 완전 다른데 가이드님이 보시더니 나이 차이는 거의 안 나거든요. 근데 대학생 같다고. 좋겠다.
따라오고.
오, 맛있는 것 같은데?
맛있죠? 근데 이게 확 취하긴 해요. 맛있는 맛.
오, 두 명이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시킬 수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우리 다 먹고 가야 돼요? 이거 그릇 닦아 먹고 가야 돼요.
<laughs> 여러분 지금 폼페이 보고 왔는데 정말 너무너무 더워서 쓰러질 뻔 한 번 하고 핸드폰 잃어버렸는데 <laughs> 화장실에다 놓고 나왔는데 다행히 찾았어요. 어떤 이탈리아 분이 주우셔가지고 그쪽에 맡기고 가셔서 진짜 운 좋게 찾았어요. 뭔가 내 운 다 쓴 느낌이야 오늘 진짜. 이제 돌아갈 것 같은데 녹초가 된 것 같아요. 와. 오늘은 지금 벌써 이탈리아에서 있던 지 3일째예요. 이제 피렌체로 넘어갈 건데 그 전에 가이드님께서 맛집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지금 맛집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
산타마리아 마조레 대성전이에요. 가는 디저트집에 이렇게 앞에 큰 있어. 짠! 여기인데요. 커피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빵도 먹을 수 있는데 일단 이 빵이랑 산딸기가 올라간 빵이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맛있겠다. 산딸기 타르트랑 크림빵인데 크림이 엄청 맛있대요. 안녕. 안녕.
아이스 커피, 이탈리아에서는 아이스 커피를 싫어한다고 하는데 한국 사람인 걸 보시고 처음부터 아이스 커피 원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와, 크림 자체가 진짜 맛있는데?
여기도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레스토랑인데 맛있다고 해가지고 혼자 왔어요.
까르보나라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먹어보려고요. 와,
까르보나라가 나왔고 치즈를 이렇게 뿌려주셨는데 까르보나 진짜 리얼한 향이 나요.
치즈랑 노른자 향이 진짜 좋아요. 확실히 한국 까르보나라랑은 진짜 맛 다르다. 지금 여기가 고속도로인데 사고가 난 지 30분이 넘게 서 있거든요. 그래서 다 밖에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막 차랑 대화도 하고 걷고 있어 막. 너무 배고프고 화장실도 가고 싶은데 이거 라면, 컵라면 부셔 먹으려고요. 여기 오니까 한국이랑 시차가 너무 달라가지고 진짜 잠을 조금 자게 되고 확실히 너무 피곤한 것 같긴 해요.
여기는 피렌체에 가까운 소도시 시에나라는 곳이에요. 근데 왔는데 날씨가 너무너무 좋고 엄청 이렇게 작은 골목 지나가요.
와, 진짜. 그러니까 이 시에나의 풍경을 정말 다 담은 그런 곳인데 진짜 액자같이 너무 아름답고. 이제 여기 갔다가 와이너리 투어하러 갈 거예요.
짜란. 너무 예쁘죠? 우리가 파리에서는 샹페인을 먹었다면 여기는 그냥 sparkling 와인.
드세요.
Cheese is dead water.
네.
Not a Chianti Classico, this is not a Chianti.
이건 간장이에요, 간장. 오래되면 달아지고 오래되면 걸쭉해지는 거.
The balsamic now you have to taste. And then you have in the glass our white wine. No.
처음 오만 가는 데마다 좋았는데.
하늘 미쳤다.
날씨 요정이 있으니까 진짜 와.
젤라또 찐 맛집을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이 줄이면 얼마나 맛집인지 알겠죠? 여기가 젤라또 world champion이 하는 곳이라고 해요. 화이트 와인을 넣어서 만든 젤라또가 굉장히 유명한 집이라고 하는데 진짜 직원들이 엄청 많아서 되게 빨리빨리 돌아가서 여기 와서 드셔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짠! 진짜 빠르게 살 수 있었고 샤프란이랑 메로네라는 멜론으로 만든 샤베트를 골랐어요. 여기는 여자 가죽 자켓 파는데 엄청 줄이 좋대요. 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려고요.
No, this is for men.
짠! 여기는 몬탈치노 숙소인데요. 저의 숙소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풍경이 진짜 너무너무 좋아. 짜란! 내 숙소 view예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 짜란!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 부엌도 있어서 음식 만들어 먹어도 되고 침실, 그리고 화장실. 근데 에어컨이 없어요, 여러분. 에어컨이 없으면 뭐야? 어때요? 짠! 한국에서 챙겨온 사천 짜파게티예요. 여기다가 제가 어제 샀던 트러플 요거를 갈아서 먹을 거예요. 요거 가격이 생각보다 비쌌거든요. 거의 7만 원 돈이었는데 요거를 직접 갈아서 먹어볼 거예요. 트러플 짜파게티를. 몬탈치노를 가는 길인데 너무 예뻐요. 일단 도로 자체가. 와이너리 투어할 곳 왔어요. 근데 여기는 이 입구부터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사람들이 다 인증샷을 찍죠. 저도.
In the bottle before to sell after 5 years from harvest. So that means
좋다. 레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고 어제 먹은 거랑 확실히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 각기 다른 지역에서 나는 와인들을 이번부터 맛볼 건데 처음부터 먹었던 것들이 되게 맛있었거든요. 엄청 기대돼요. 지금 3개 나온 것 중 이게 가장 고가의 와인이야. 꽃향이 나는 그런 것 같아. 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 와, 살짝 새콤한 향도 되게 좋고 난 이것도 되게 맛있다. 캄포 마르지오라는 거. 음식에 맞게 이제 pairing할 수 있게 와인 나왔고 저는 이 세 가지 tasting 중에 이 캄포 마르지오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음식도 이거에 맞게 이렇게 먹을 수 있게 주셨어요. 또 음식의 매칭에 대해서 나왔고 지금 먹는 와인들은 조금 더 고가라고 나와 있는데 한번 먹어서 어떤 느낌인지 봐야 될 것 같아요. Morning. 저는 지금 자고 일어났는데 악몽을 엄청 꿨어요. 아, 민들레다. 티라미수 직접 만드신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이탈리아는 커피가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 커피를 못 마셔요. 써가지고. 근데 코코아도 쓴맛도 진짜 없고 맛있어요. 먹고 뒷마당에 와서 또 쉬고 있어. 행복하다. 지금은 글래디에이터 영화에 나온 막시무스의 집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예쁜 양귀비가 많아서 이렇게 여기 꽂아줬어요. 토스카나에 있는 완전 맛집을 찾아가지고 왔어요. 와인 종류 진짜 많고 red가 사실 여기가 유명하지만 저는 화이트를 시켰고요. 확실히 빵부터 quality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무려 평점이 4.9점의 레스토랑입니다. 이렇게 토스카나 그리고 이 지역의 몬탈치노 와인을 시켰어요. 빵도 진짜 여기 맛있다. 아, 되게 특이하다. 내가 생각한 양파스프랑 완전 다르네. 두 번째 음식 나왔어요. 이거는 소의 뼈 들어있는 것들을 넣어가지고 만든 요리예요. 맛있어요. 짠! 여기는 몬탈치노 근처에 있는 노천탕인데요. 수영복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데인데 물 색깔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약간 터키 같기도 하고. 와. 저는 이렇게 준비를 하고 야경 투어를 하러 가볼 겁니다.
여러분, 이제 로마에서 마지막 식사예요. 그래서 맛난 거 먹으려고 혼자 왔고 이올에 가서 득템을 했습니다. 이렇게 팔찌를 구입했어요. 예쁘죠? 웨이도 생일이어서 웨이랑 커플로 제가 맞췄습니다. 맛있게 먹고 이제 공항으로 가볼게요. 네, 진짜 이거는 팩을 했을 때 이렇게 떨어지지 않아. 이렇게 잡아 당겨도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